토트넘, 손흥민, 개막전 뛰고 아시안게임 출전, 토트. 트위터 캡처, 서울는 연합뉴스, 고미혜 기자는 손 흥민, 이십육, 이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과 재계약했다. 토트넘은 이십일 구단 웹사이트 등을 통해 손흥민이 구단과 새로운 계약에 서명했다는 것을 기쁜 마음으로 전한다며 계약은 이천이십삼 년까지 라고 밝혔다. 토트넘 은 손흥민이 구단의 프리시즌 미국 투어를 함께하며 아시안게임에 출전하기 전에 프리미어리그 개막전인 뉴캐슬 원정 경기 팔월 십일일에도 출전할 수 있다고 설명했다. 손흥민은 이날 토트넘 트위터 계정에 올라온 짧은 영상에서 팬들을 향해 새 계약을 체결하게 돼 기쁘다. 새 시즌 새로운 경기장에서 만나고 싶다. 고 말했다. 손흥민은 지난 이천십오 년 팔월 독일 레버쿠젠을 떠나 토트넘 유니폼을 입은 후 백사십 경기에 출전해 마흔일곱 골을 넣었다. 아시아 선수 최초로 프리미어리그 이달의 선수로 뽑히고 박지성을 뛰어넘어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올린 아시아 선수가 되는 등 아시아의 잉글랜드 무대 도전사를 줄줄이 고쳐쓰고 있다. 엠아이에이치와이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일 이십일 시 사십육 분.